자, 그래서 어떤 것이 또 도전이 오느냐? 이 아까 말한 사, 그 야고보 있죠. 야고보. 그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말고 그 일 번 야고보, 야고보 일 번 사도 요한의 형, 사도 요한의 형제인 야고보가 순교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사도 중에 최초의 순교자는 야고보 사도. 그리고 기독교 제자 중에 최초의 순교자는 스데반 집사, 이렇게 되는데요. 자, 누가 죽였느냐? 헤롯 왕이 죽여요. 헤롯 왕은 누구죠? 이스라엘의 분봉왕이에요. 그러니까 이 분봉왕의 개념 뭐냐면은 그 사실은 행정적으로 실권을 가지고 있는 건 누구예요? 로마에서 파견된 유대 유대 땅의 총독이에요. 우리 일본에서 파견된 조선 총독이 실제로 조선의 왕이죠. 근데 우리나라에도 식민지지만 왕이 있어요. 그때 순종도 있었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이 분봉왕은 그냥 그들에게 꼭두각시 어용왕으로 세워놓은 게 헤롯 왕이었었어요. 그러니까 헤롯 왕은 사실 로마 총독보다는 힘이 없죠. 그렇지만 그래도 왕이라고 예우는 받는 거죠. 그 실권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 헤롯 왕 그래서 사람들의 그 어떤 뭐라 인기에 굉장히 영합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 순교가 딱 일어나고 나니까 기독교가 순간 잠잠해진 거예요. 그리고 박해가 굉장히 강해졌죠. 그걸 이 헤롯 왕이 가만히 보다 보니까 어? 유대, 유대 사람들이 이 기독교인들을 막 작살내면 되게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이 기독교를 박, 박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정치 권력으로 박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를 한번 딱 제일 먼저 걸린 사도 요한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박해였고 핍박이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세속 정치가인 왕의 박해까지 일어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하려고 하니까 이걸 막아서는 거죠. 이제 정치 권력이 막아서고 핍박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스데반의 순교를 기뻐하는 것을 보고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 또 했었고, 또 사도를 사도 야고보를 죽이니까 유대 종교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유대 종교인들이 유대의 땅 백성들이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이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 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거예요. 제일 맏형이었던 베드로를 잡아서 투옥시켜버리는 거예요. 베드로도 죽여버리려고. 그래서 사실 국가 정치 권력이 한 사람을 죽이려고 하면 빠져나갈 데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야, 이게 이 상황에서 역시 세속의 권력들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그런 모습이 있죠.
우리도 순간순간 우리의 모습 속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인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인가, 하나님을 의식하는가, 사람을 의식하는가, 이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는 멋있는 표현이 있죠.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할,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내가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랴 하나님께 기쁨을 구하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내가 사람의 칭찬을 받으랴 하나님의 칭찬을 받으랴, 내가 사람을 의식하랴 하나님을 의식하랴, 내가 하나, 사람의 기쁨을 구하고 사람의 칭찬을 구하고 사람을 의식하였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나는 신부가 아니다. 사도가 아니다. 섭리인이 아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이죠. 이 상황에서 교회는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고 국가 권력에 의지하지 않고 어디 아는 사람 좀 대봐라, 아는 사람 없냐, 누구 좀 니네 아버지 중에 뭐 좀, 좀 높은 사람 없냐, 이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오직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베드로의 삶과 죽음이 좌우되고, 그것은 나아가서는 이제 자기들의 삶과 죽음이 좌우되고, 나아가서는 기독교 복음에 죽고 사는 것이 좌우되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했죠. 우리도 이와 같이 기도할 때 기도해야 돼요. 정말 기도해야 되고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지금은 우리 자기 만들기 사십 일 작정 기도 기간이 지금 지나가고 있잖아요. 정말 간절하게 뜨겁게 불같이 기도해야 될 그런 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마음을 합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이 시대에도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헤롯 왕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기도해서 해결해야 될 헤롯 왕이 있겠죠. 그렇게 기도했더니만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의 결박을 풀고 탈출을 시킵니다. 이제 베드로는 내일 아니면 모레 지금 처형을 당할 그런 위기에 처해진 거예요. 근데 그 결박을 풀고 쇠사슬을 풀고 쇠고랑을 풀고 옥문이 열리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 형제들이 막 기도하고 있던 마가 요한의 어머니 집 마리아 집에서 가니 깜짝 놀란 거예요. 거기서 똑똑똑 하니까 누가 나온 거예요. 그게 보면 여자아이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나와서 보고 자기가 잘못 본 줄 알고 눈을 비비면서 다시 보고, 그리고 놀래서 뛰어들어가면서 베드로가 왔는데 베드로 같은 생긴 천사가 왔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같이 나와서 보면서도 천사다, 미쳤다, 잘못 봤다 이렇게 할 정도로 믿기지 않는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믿기지 않는 일들이 기도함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헤롯의 세력과 절대 권력을 가진 헤롯의 세력과 기도의 세력, 기도의 세력이 싸우게 된 거죠. 이 싸움에서 누가 어떻게 승리하게 됐느냐? 베드로는 그 육중한 옥문을 열고 나오게 되고, 이 헤롯 왕은 충이 먹어 죽은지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몸에 벌레가 먹어서 죽었대요. 무슨 뭐 종양이 났는지 뭐 보드락지가 났는지 해서 피부병이 났는지 하여튼 충이 먹어 죽은지라, 벌레가 먹어 죽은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롯 왕은 이와 같이 정말 정치 권력을 힘을 가지고 사람의 기쁨에 영합하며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도를 죽이고 또 가장 수제자 베드로를 데리고 와서 죽이려고, 그래서 자기 정치적 역량을 더 높이고 인기를 더 높이려고 했지만은 그러나 힘이 없던, 세속적으로 아무 힘이 없던 제자들은 간절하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렇게 합하여 합심하여 기도했더니만 베드로는 옥문을 열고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 왕은 벌레가 먹어 죽으니라. 그래서 우리는 오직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우리의 간구함을, 우리의 억울함을, 우리의 호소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면서 기도로 성령으로 성, 승부하는 그것이 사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자, 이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십이 장 십칠 절에 상징적인 의미가 나옵니다. 이제 베드로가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이렇게 하면서 이 사도행전을 크게 두 파트로 나누는데 십이 장까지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사도들의 역사였어요. 그리고 십삼 장부터는 바울을 중심으로 한 역사로 진행이 되는데 요 어, 이름으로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이 십이 장에 십칠 절에 나온 요 내용이 하나 상징적 의미로 가면서 십이 장까지의 베드로의 역사가 나오는데 십삼 장부터는 이제 베드로가 한 번도 등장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전, 전장 전반부는 베드로 중심의 사도행전의 역사, 후반부 십삼 장부터는 사도 바울 중심의 역사가 여기서 딱 구분이 되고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사도행전 강해도 여기서 두 번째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 두 번 정도 더 하면 전체 끝날 것 같아요.